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폴리스웜, 폴리스웜 코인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지난번 소개해드릴 때보다 조금 더 다운됐습니다. 조금 더 하락했지만 절대 말씀드렸습니다. 걱정하지 마시라고. 현재 알트코인 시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결국에는 많은 돌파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봤을 때 볼린저 상단을 분명히 뚫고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단기간에 시가총액을 급상승시킨, 소위 말해서 이제 폴리스웜 코인, 제가 이제 무시하는 건 아닌데 이제 함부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이거 지잡 코인 이런 말씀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엄밀히 따지면 시가총액도 상당히 낮았던 데다가 뭐 엄밀히 따지면 이 소위 말해서 이 보안 관련 개발자들의 뭐 집합체라고도 볼 수 있는 코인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뭐 무시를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무시를 보란듯이 깨듯이 어떻습니까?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십삼 년 칠월부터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자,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십구 원, 자, 칠십구 원, 백육십오 원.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보시면 어때요? 사 개월 만에 오십 원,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대충 오 개월 어땠어요? 오 개월 만에 <laughs> 어떻습니까? 지금 대략 구십 원이죠. 그쵸? 자, 지금 어떻습니까? 이 말 그대로 이 상승세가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우상향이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분명히 오를 겁니다. 백육십오 원도 언젠가는 분명히 넘어설 수 있는, 물론 굉장히 이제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천억이 안 됩니다. 구백오십일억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들어올릴 수가 있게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저점대로 굉장히 높여가고 있는 상태에서 매수 지점을 만들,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진 않습니다. 이걸 알려드리는 건 되게 어렵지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굉장히 용이했던, 용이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시로 들어 올리, 들어 올리지 않습니까? 여기 치켜 올라간 거 보십시오. 하지만 중요한 게 어떻습니까? 지금 이 안에서 대충 어느 정도 이제 분할 매수 구간을 형성하고 난 다음에 조금 장기적으로 먹고 가, 먹고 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분명히 가장 현명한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코인입니다. 굉장히 잠재력이 큽니다. 폴리스웜 코인이 시가총액 천억을 목표로 둘 거라고 솔직히 상상했었던 분이 얼마나 될까요? 지금 거기다가 어떻습니까? 자, 기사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개미는 판다, 고래는 산다. 자, 단순히 비트코인만 얘기하는 게 아니다 이겁니다. 자, 그럼 부정적인 기사도 하나 읽어드려야겠죠. 트럼프, 멕시코, 캐나다, 중국의 관세 부과, 비트코인 급락. 자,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이 급락을 하면 굉장히 많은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도 투자금이 빠질 확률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어떻습니까? 요즘은 증시 같은 경우도 같이 빠지는 성향을 보이고 있는 게 분명히 맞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리플하고 솔라나까지 동반 하락을 했다고 하는데, 자, 오늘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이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 차트가 예, 파란색이 굉장히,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파란색, 그러니까 음봉으로 많이 물들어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 여기서 이리비할 때가 아니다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폴리스웜 코인 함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 지금 당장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관심 있는 알트코인 그리고 물리신 알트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상담이 진행이 되느냐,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관심 있는 알트코인, 물리신 알트코인, 이제 뭐 밈코인 소개받고 싶으신지 이런 컨디션을 저희가 일 차적으로 체크를 할 겁니다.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하셔야 될지 솔루션 맞춤형으로 이렇게 구체적으로 진행을 해 드릴 겁니다. 저희 지금 톡방에 있는 그대로 캡처를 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소-, 이제 솔루션을 제공을 해 드리고, 자, 저희가 지금 구독자 만 명 돌파 기념으로 비트토렌트 백만 개씩을 무료로, 무료로 airdrop 진행, airdrop 이벤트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상담 문자 일 보내주시고 상담만 받으셔도 나눠드리는데, 뭐 집 주소를 물어보겠습니까? 뭘 물어보겠습니까? 저희 직원도 얼마 안 되는데 그러면 찾아가겠습니까? 그냥 이거 백만 개 받으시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입 싹 닦으신다고 해도 뭐라고 하겠습니까? 저희가 그렇다고 뭐, 뭐 전기장판을 팝니까? 정수기를 팝니까? 뭐 팔 수 있는 물건, 물건 좀 대주세요. 좀 팔, 팔게. 자, 최대 오천만 개. 자, 그리고 또 이 차로 추첨을 해서 쏴드리고 있는데, 아이, 구라 까고 자빠졌네. 니들 뭐 거짓말하지 마라. 예. 요즘 저 거짓말쟁이가 하도 많아서 저도 인간 입에서 나오는 말은 일단 저거 거짓말이네 라고 뭐 그러고 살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저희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 지금 이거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예산이 전부 소진되면은 더 이상 이벤트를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그때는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을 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건 인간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을 믿지 마시고 일단요, 공부를 해서 믿으세요. 기사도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긍정적인 기사도 찾아보시고 부정적인 기사도 찾아보시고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여유 자금을 투자하시는 겁니다. 뭐 괜히 뭐 집 재펴먹고 뭐 사채 쓰고 이러다가는 진짜 골로 간다니까요. 운을 믿지 마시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저희 회사에도 물어보시고 또 딴 회사 많아요. 이거 얼마나 많아 지금. 여기저기 막 물어보세요. 막 물어보세요. 본인의 머리를 믿지 말라고요. 본인의 총은 소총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총은 딱총입니다. 권총도 아니고 소총도 아니고 박격포도 아니에요. 믿지 마시라고요. 항상 거울을 보시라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